와, 유채꽃이 아주 만개를 했네요. 아, 와. 아, 이야. 아직 날씨가 좀 쌀쌀한데도 유채꽃은 진짜 대단한 생명력으로 피어났네. 진짜 예쁘다. 꽃은 언제 봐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 사각형의 물통으로 옛날에는 여기서 창포를 심어 길렀으며 여자들이나 기생들이 머리를 감을 때 사용했던 곳이래요. 와, 초가집이다. 야, 이 초가집을 개조해가지고 아직도 여기 주민분들이 살고 계신데요. 근데 되게 인상적인 거는 이렇게 집을 다 밑으로 엮어서 묶어놨잖아요. 아무래도 제주도가 바람이 많으니까 이게 집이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묶어놓으셨던 거 아닌가 싶어요. 지붕마다 다 그렇더라고요. 근데 그게 멀리서 봤을 때 진짜 오히려 이색적으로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구나. 여기가 안거리. 여기 제주도는 육지랑 조금 다르게 육지는 안채, 사랑채 이걸 성별로 구분한대요. 근데 제주도의 이 민속집들의 특징은 안거리, 바깥거리. 그러니까 안채와 바깥채로 이제 나뉘어져 있는데 안채는 부모님, 그리고 바깥채는 출가 외인의 뭐 아들이나 며느리가 이렇게 생활 공간을 나눠서 같이 이렇게 거주했다고 하더라고요. 오, 육지랑 나름 뭐가 다르네요. 그리고 나머지 두 칸은 헛간으로 쓰였대요.